졸업생 여러분, 먼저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신창여중 졸업생이라는 것을 항상 자긍심을 가지고 앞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여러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은 소중한 사람이니까 본인을 사랑하고 열심히 살아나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엊그제 입학한 여러분들이 벌써 졸업을 한다니 참 세월이 빠르다는 걸 느낍니다. 지금처럼 해왔던 것처럼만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미래를 열어가는 우리 신창의 딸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미래가 비록 힘들고 어렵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다 보면은 언젠가 길이 열릴 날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또 학교도 자주 찾아오고 그렇게 해서 신창의 끈을 놓지 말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졸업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3년 동안 고생 많았고 앞으로 3년 동안 여러분들의 인생을 좌우할 가장 중요한 시기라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영광된 미래를 개척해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보내면서 참 많이 아쉽습니다. 좀 더 열심히 가르치고 또 상담도 좀 많이 해서 했는데 부족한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신창인들의 이름을 자부심과 또 자신감으로 역경들을 헤쳐나가며 꼭 승리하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어주기 바랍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도서관 입구에 이런 말이 걸려 있습니다. The day never returns again tomorrow. 오늘 하루에 충실하라는 뜻입니다. 라틴어로 말하면 Carpe diem. 오늘 하루를 충실하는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고, 여러분들 모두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해서 모든 사람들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인생들을 만들어가기 바랍니다. 정말 축하합니다.
아까. 자, 안녕하십니까. 김예지입니다. 몇 회?
46회.
46회 우리 신창여중 졸업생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길 선생님이 늘 빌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3학년 졸업생 친구들, 체육쌤이야. 졸업 정말 축하하고 성공해서 꼭 다시 학교를 찾아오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졸업 축하해.
얘들아 안녕. 이번 2월 9일 날에 졸업을 하게 되는데 진심으로 축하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는 아주 뜻깊은 그런 학생들인 것 같아. 2015년도에 들어와서 이제 선생님하고 첫 담임 선생님을 맡게 된 학년이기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학교에 와서 처음으로 이제 3년 동안 또 채운 그런 학생 1호 이 학생들이야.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뜻깊고 또 여러분들 착해서 많은 부분에 선생님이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어. 우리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언제나 자신의 길을 마음껏 펼치고.
누가 뭐라 해도 자신의 길을 잘 찾아가는, 그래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꼭 졸업하고 나서도 학교에 꼭 찾아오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안녕, 졸업 축하해. 사랑해. 뿅.
안녕. 우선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하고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은 이쁘고 착해서 어딜 가나 사랑받을 겁니다. 헤어짐이 있으면 만남이 있듯이 언제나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
2017년 3학년들 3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3년 동안 선생님이 잘해준 것도 있고 못해준 것도 있을 건데 졸업하고 고등학교 가면 항상 좋은 것만 기억하고 우리 신창의 좋은 것들만 가슴에 담고 신창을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히 헤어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더라도 다시 돌아와서 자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주 보고 연락도 좀 자주 하고 여러분들 소식도 좀 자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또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졸업 축하하고.
사랑하는 우리 3학년 학생들 드디어 졸업을 하는구나. 졸업 축하하고 여러분들 이제 더 큰 세상에서 여러분 할 수 있는 것 꿈을 잘 키워갈 수 있기를 바라고 많이 도전해보고 많이 한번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다. 선생님은 실패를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여러분 그 실패하는 경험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여러분을 훈련시키는 귀한 경험들이 될 거야. 시도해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더 큰 세상에서 마음껏 시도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그래서 쑥쑥 커라. 3학년들 사랑합니다.
안녕, 3학년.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졸업 너무 축하하고 3년 동안 참 고생 많았고 고등학생이 돼서도 항상 밝고 긍정적이게 할 수 있다. 목표하는 일 다 성취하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3학년 졸업을 축하한다. 3년 전에는 애기 같았는데 지금은 이제 시집가도 될 만큼 너보다 등치 큰 애들도 많네. 고등학교에 다 가더라도 다 열심히 하고 늘 발전하는 그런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너 밑에서 견뎠으니까 그걸 힘을 얻어서 다 성공하기 바랍니다. 늘 건강하세요. 안녕.
얘들아, 너희 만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라니까 실감이 안 난다. 너희 지금 3학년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좋은 추억 선생님도 만든 것 같아. 어딜 가서든지 밝은 모습 잃지 말고 원하는 것 꼭 성취할 수 있기를 바란다. 자, 졸업 축하해.
얘들아, 졸업 축하한다. 2학년 때 내한테 앉았다 일어났다도 많이 하고 혼도 많이 났는데 이제 진짜 졸업한다니까 선생님 좀 마음이 좀 그렇네. 그래도 지금까지 있었던 거, 기분 나빴던 거 이런 거는 싹 다 잊어버리고 이제부터 진짜 날개를 활활 펴서 이제 다시 돌아오는 3년 후에 2020년 너희의 고등학교 졸업은 훨씬 더 빛났으면 좋겠다. 얘들아, 사랑한다. 화이팅! 졸업 축하해!
안녕. 너무 웃긴다, 그지? 선생님이 안녕 이러니까 너희도 좀 어색할 거야. 근데 지금 카메라 앞에 있는 선생님도 되게 어색하다. 그래도 매년 2월 달만 되면 이렇게 또 너희들 보내면서 아쉬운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게 참 안타깝기도 하지만 너희들도 앞으로의 그 미래를 보면 선생님은 또 좀 자부심 있게 또 다른 너희들 동생들을 잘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신창에 있으면서 너무나 열심히 해준 너희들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그리고 늘 신창을 잊지 않는, 늘 친정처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신창여중이 되었으면 더욱 좋겠다. 졸업 축하하고, 그리고 늘 몸 건강하고, 항상 선생님들이 너희들 옆에 있다는 거 잊지 말고 늘 힘내기를 바랍니다. 안녕.
안녕, 재영아. 엄마 아침에 어디 가요? 학교. 학교에 누구 있어요?
누나.
누나, 재영아, 누나도 졸업한대요. 빠빠이 해주세요.
빠빠이.
빠빠이, 뽀뽀. 사랑해요. 잘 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 오래간만입니다. 여러분들만 생각하면 순수하고 밝고 맑고 또 그리고 그리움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들과 6개월 정도밖에 생활을 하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여러분들의 모습이 잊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맞이하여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늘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참 어렵고 힘든 건 과정에 있지만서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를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서 이 75억 명 중에 한 존재임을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달란트를 주심을 깨달아 알아서 그 달란트를 잘 발휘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과 환경에 있더라도 그 달란트를 통하여서 희망을 잃지 않는 여러 졸업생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